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 백독 힐링TV 이상철 목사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에 요시야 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다시 또 요시야 왕을 또 거론하기로 하겠습니다. 구약을 통한 한국을 보자. 제가 이렇게 타이틀을 걸어보았습니다. 구약을 통한 한국을 보자. 이스라엘과 유다가 약 280년 동안 가까이 나라가 알록달록했습니다. 흥할 때도 있고 벌받을 때도 있고, 그러나 벌받은 것이 세월이 더 길었습니다. 다윗 왕, 왕다운 왕은 다윗, 여호사밧, 히스기야, 요시야 왕, 그 외 다른 왕은 크게 칭찬할 만한 왕은 없었습니다. 죄로 보면 다 멸망받습니다. 다 죄가 많았어요. 끔찍한 죄도 있었습니다. 다윗 왕 같은 경우. 죄를 보면 다 망할 사람들이고 망할 왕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무엇이 그러면 남아있었는 것인가? 신명기 6장 4절에 9절, 신명기 11장 8절에서 21, 18절에 21절, 사는 방법을 신명기 8장 1절에 18절, 그들이 가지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이랍니다. 핵심이 그겁니다. 그들이 정치를 잘했고 신앙생활 잘했고 그들이 잘할 수 있었던 근거가 말씀이었습니다. 말씀. 어떻게 사는 것인가? 신명기 6장 4절 9절, 신명기 11장 18절 21절, 그들이 사는 길이었습니다. 방법이었습니다. 이 캐논 잣대를 통하여 그들은 한때 성공했던 왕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왕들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아예 안 지켰어요. 있는 것도 몰랐어요. 아예 안 지켰어요. 다른 것은 공부를 잘했습니다. 다른 것은 안 배워도 잘해요. 우리가 욕을 한다든지 나쁜 짓은 졸업장을 없어도 잘합니다. 욕은 그냥 몇 초 만에 배우지요. 그러나 내가 지식이 되는, 지혜가 되는 이런 학문은 엄청난 시간이 걸리는데 욕은 그냥 삽시간에 몇 초 만에 다 습득하게 되죠. 실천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우상은 공부를 안 해도 잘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지. 하나님의 대명령인, 시내산의 대강령인, 그것은 우리가 공부 좀 해야 됩니다. 나 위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만들지도 말고 절도하지 말아라. 대강령입니다. 이게 굉장히 큰 거지요. 초두에 처음에 나오는 그겁니다. 처음에 딱 모세보려는 게 우상 만들지 마라. 그게 만들지 말고 절도하지 말고 섬기지도 말아라. 이 첫 번째 조약이 우주적인 조약이지요. 나라가 건국되자 말자 약속은 없어졌습니다. 그냥 우상문화 우상정치가 꽉 찼습니다. 그러니 말씀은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 중에 지킨 사람은 불과 몇 사람, 다윗과 요사밧과 히스기야 왕과 요시야 왕. 그래, 그분은 정직한 왕이죠. 하나님 보기에 정직한 왕. 겨우 그분들이 중간중간 가다가 나라를 살려놓았어요. 살려놓은 다음 들어온 왕들이 또 나라를 뒤엎어버립니다. 우상 때문에. 우상 가지고 우상 정치를 하니 나라가, 아방 같은 경우 우상 정치를 하니 나라가 쑥대밭이 안 돼 있습니까? 가뭄이 오지요. 전쟁이 있지요. 왕들이 죽지요. 지금이나 예나 다를 바 없습니다. 특별히 기독교 국가에서 이런 법칙을 따르지 아니면, 이런 하나님 말씀의 법칙을 따르지 아니하면 이런 과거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열왕기 하에서는 요시야 왕이 말씀운동으로 나라를 바로 세워놓았습니다. 말씀운동으로. 곧 정권이 바뀌니 요야긴 왕이 와서 또 뒤엎어버렸습니다. 그래, 이 요시야 왕이 잘한 것이 또 열왕기하 23장에 안 나옵니까? 국가는 우상하면 망합니다. 국가가 우상정치하면 망합니다. 우상정치하면 전쟁이 일어납니다. 지금도 우상정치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예를 들게요. 여러분들이 잘못 저보고 판단한다고 말할지도 몰라도 저는 우상을 먼저 봅니다. 교회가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교회보다 더 큰 우상을 봅니다. 우리나라 우상 두 개 큰 것이 있습니다. 세 개라고 보면 돼요. 그냥 더 큰 우상 두 개. 옛날에 우리 불교 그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보다 더 큰 우상, 세계 모든 민족을 지배하는 거, 세계 지붕만큼 큰 우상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잘 모르죠, 여러분들? 정말 잘 모릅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한번 그런 게 있는가 보다 생각할지 몰라. 큰 우상이 있습니다. 바티칸 우상. 바티칸 누굽니까? 빵모자 쓴 교황 우상. 적그리스도가 됩니다. 나중 가서. 종말에 가서 적그리스도로 등장하는 그 우상이 우리나라에 딱 찼습니다. 숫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한 번씩 우리나라 방문할 때마다 그 무리의 숫자가 퍽퍽 늘어납니다. 그 다음에 또 뭐냐? 유물사상 우상. 유물사상, 공산주의제죠. 공산주의 유물사상 운동이 그 우상이 큽니다. 자, 적그리스도 우상이 있죠. 유물사상 우상이 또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우상이 우리나라를 뒤엎고 있습니다. 숫자 비율로 따지면 한 60% 이상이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부인하면 안 됩니다. 굉장히 큽니다. 이슬람 문화 우상. 이렇게 큰 우상들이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그들이 들먹거리면 나라는 휘청휘청합니다. 국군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 우상들이 힘을 좀 쓰면은 우리나라는 막 기초가 흔들흔들합니다. 지금 기초가 흔들흔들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우상이 들썩거리기 때문에. 우상. 이거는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아무리 주먹 쥐고 흔들어도 이 우상은 끄떡도 안 합니다. 꿈쩍도 안 합니다. 이거를 때려 부수는 거 하나 있습니다. 인방과 설지의 피밖에 없습니다. 보혈의 피 외에는 이것을 쳐부술 길이 없습니다. 조그만 우리의 신앙, 조그만 우리의 기도, 이거 가지고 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이기는 길은 바로 뭡니까? 하나님 말씀 중심 입만과 설지의 피밖에 없습니다. 요시야 왕은 바로 이것을 잘했습니다. 우상을 다 때려 부쉈다 그랬습니다. 다 철폐하고 이방 예배를 다 철폐하고 유월절을 지켰다 그래요. 유월절 피 아닙니까? 유월절을 지킴을 통해서 나라가 다시 회복되고 우리나라가 얼마 전에 기독교 국가라고 인정받은 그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상을 쳐부숴야 됩니다. 우상. 말한다고 주먹 쥔다고 흔든다고 쳐부서지지 않습니다. 설교 좀 했다고 그거 안 됩니다. 기독교인들이 전부 다 말씀운동을 해야 됩니다. 말씀운동. 각 가정마다 말씀운동. 애굽에서 뭡니까? 각 가정마다 인방과 설지에 양피를 안 발랐습니까? 각 가정마다 말씀운동을 했을 때 애굽에 뭐가 합니까? 그 우상이 확 그날 밤에 다 무너졌습니다. 하룻밤입니다. 하룻밤도 아니고 한 시간 해도 이길 수 있는 길은 하나님 말씀. 한국 교회는 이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거 깨달아야 됩니다. 알아야 돼요. 설명 아무래도 안 돼요. 알아야 깨달아져야 됩니다. 깨달음 받기 위해서는 성경을 통독을 해야 됩니다. 통독. 언제 어느 세월에 성경을 통독합니까? 포토리딩부터 해야 됩니다. 내 뜻과 내 지식과 내 기억과 내 어떤 것을 살피려고 하면 통독 못해요. 그냥 하루에 한 번씩 통독하는 길은 포토리딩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절 구절을 못 외우고 못 알아도 전체적인 하나님의 뜻을 내게 가르쳐 줍니다. 말씀운동, 그리스도의 피 아닙니까? 피운동을 해야, 말씀운동을 해야 큰 우상 두 개, 세 개를 무너뜨렸습니다. 그것만 무너지면 그때 뭐가 평화가 되고 복지국가가 되고 잘하는 국가가 됩니다. 몇 퍼센트 우리가 회복할지 몰라도 지금 교회가 그것을 해야 될 때가 왔어요. 지금 바로 종교개혁할 때가 왔어요. 무슨 종교야? 말씀으로 돌아가자. 성경을 읽자. 애굽의 모든 고센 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방과 설주에 양의 피를 받았지 그리스도의 말씀 운동을 하는 것이 그들을 쳐부수는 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쳐들어갔습니까? 바로왕이 안 쳐들어갔어요. 그냥 방에서 양피 발란 것밖에 없어요. 우슬초로 인방과 설주에 발랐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의 역사에 주의 사자가 왔어. 다 장자를 쳐버렸다. 그 근본이 뿌리를 끄는 거죠. 지금 우리는 구약을 통한 한국에 보아야 됩니다. 구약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을 볼 때 보아야 합니다. 이런 큰 우상 정치가 있고 우상 사상이 있고, 자, 정치는 우상 정치하고 있죠. 사상은 우상 사상이 꺼내 있죠. 행동은 우상이 또 그 구석구석마다 하고 있죠. 그러니 어떻게 나라가 하나님 앞에 안 맞을 수가 있나요? 맞아야 됩니다. 맞는 게 정상입니다. 안 맞으면 사생아입니다. 하나님의 뺨을 맞는 것이 정상이죠. 한국교회가 인방과 설주에 양의 피를 바를 때가 왔습니다. 성경을 여러분들이 제 말이 틀리는지 맞는지를 성경을 정독을 해가 10독 이상 10독 이상 해보세요. 10독 해도 잘 모를 겁니다. 통독으로 안 하면 잘 몰라요. 통독. 포토리딩과 10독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확 눈이 밝아져서 우상정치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요, 말씀운동을 하여서 바로 나라를 바로잡고 교회를 바로잡는 신앙생활 속에 여러분들이 들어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